마무리! 콤보! 아, 때려야지.
오이.
마무리, 마무리해야 돼. 오케이, 됐어. 쉽게, 쉽게. 아!
오!
용수야, 내려야 돼. 이거 뒤에 돌아가는 거. 3대2야, 범준아, 3대2야! 3대2야! 내려와, 범준아, 내려와야 돼, 이거! 한 번 하고 나와, 한 번 하고! 김현수 내려! 아, 홍지만 빨리 내려! 3위! 마무리하자, 마무리하고 하자. 아!
오!
태영이야, 뭐야, 이거! 상훈아, 하나 하고 나와. 다시 뛰고. 아이, 남정이! 개둘이야, 개둘이야. 제발! 2대1이야, 2대1이야, 2대1이야. 마무리하자, 현수야, 마무리. 마무리하고 와. 나이스. 아! 야!
아니, 골대 몇 개예요, 지금?
됐어, 한 명씩 잡았어. 마무리. 아! 천천히.
오케이! 3일이야 3일! 이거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오케이.
야, 건우야 골 넣었다!
건우 형! 건우 형! 골랐어요! 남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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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준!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쉽게 쉽게 마무리하자. 어이,
와!
나와, 나와!
와!
마무리! 아, 마무리해야 돼 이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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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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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 건우 호흡 괜찮아? 내려와야지. 혁진아 같이 수비해야 돼.
화랑이 형, 화랑이 형, 나 충전, 충전.
하나!
아, 호랑이 형, 안 보이는데? 고감독 좋은데?
그래, 그때 나와, 그래.
고감독, 고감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오지 말고 계속 들어가, 쭉!
고감독 좋은데? <laughs> 고감독 좋은데?
뒤에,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병수 형 한 발 나가야 돼. 한 발 나가, 한 발 나가.
아, 뒤에 병수! 자기 사람 뭐 너무 그냥 씹어가지고. 안쪽으로 하면 파야지!
Good.
됐다. 오케이!
네.
멘트를 자꾸 놓쳐. 멘트면은 그냥 보고 있어야 돼, 상대방. 시선을 놓치면 안 된다고, 시선을. 시선을 놓치지 말라고.
이거 진짜 괜찮은데?
현수 더 올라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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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패스.
비잖아, 그래.
때려!
<laughs> 뭔 패스야? <laughs> 수비!
위에서 내려오는 게 늦어 지금. 가야 돼. 먹었잖아. 이거 왜 그렇게 하는
그래도 제일 볼 잘 차는 데리고 온 건데. 현수, 현수. 나이스. 아이씨.
끝난 거 아니야?
먹었다. 가자 가자. 먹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역습 역습이잖아 역습. 마무리 마무리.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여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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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왜 못 내려? 내려 내려. 됐어 됐어. 호흡해.
성현아.
이거 안 내려 이거. 아! 마무리. 아, 3대2야. 마무리 마무리.
어이 왔다가.
승엽이가 밑에 가줘.
현수 형, 현수 형. 됐다. 아, 나이스.
마무리.
파포 들어가, 파포 들어가. 그래. 좋아, 현수, 현수. 현수. 다 서 있잖아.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Good.
아, 더 뛰어가지. 야, 여기 한 명.
오, good, 됐어, good. 스프린트 good.
돌아 현수야 돌아.
스프린트 good.
돌아 현수야 돌아.
Wow! 질 수 없다.
마무리해야 돼. 아 내려와 하면 내려와. 오케이. 아 나이스. 가자 역습이야.
역습, 역습, 역습! 빨리 가, 빨리 가!
아이고 아.
우와, 뭐야? 우와.
야 김현수야 뭐야 이거. 따라가야 돼 병수야 이거 따라가야 해. 이게 뒷걸음을 따라가면 어떻게 하냐. 못 막아.
못 가, 못 가.
야, 아!
오! 괜찮아, 못 넣을 수 있어. 나도 못 넣는데 뭐. 호. 아니, 안 밀. 아니, 절대 못 뺏겠는데?
등지면은 절대 못 빼는 남자야. 절대 못 빼는 남자야.
빠져야지.
자기 움직임이 존나 힘든데, 진짜.
어이구 패스. 아 근데.
아.
잘했어 잘했어. 병수야 사람만 막아 괜찮아. 나가 나가 3대1이야. 재현아 3대1이야. 3대1.
뛰다, 사울 뛴다, 사울 뛴다!
오, 김상우 존나 빠른데?
오케이.
어이! 근데 화랑이 풍차가 감독이야.
존나 받아먹고 싶어.
<laughs> 풍차가 감독이.
어우, 잘했다.
천천히 천천히.
정현이 들어가면 되겠네.
와 오른발 미쳤다.
나가, 나가, 나가. 안 돼, 안 돼. 마지막
빨리 때려. 올. 아이. 아이. 우와 병수야. 병수야 써야지. 괜찮아 제발 천천히. 병수야 내려야 돼 힘들어도. 지켜 이제 지켜. 같이 같이 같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힘들다. 애들 못 뛴다, 못 뛴다. 바꿔줘, 바꿔.
완전.
마무리해야 된다. 마무리하고 와. 마무리하고 와.
아.
현수 나와. 엄준아 쉽게. 때려라 재현아 때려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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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려. 그만. 마무리해라 마무리해라. 오! 가! 가!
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서 있으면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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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많다 많다 많다. 뒤 줘야 돼. 어디가? 아우와. 줘야 돼. 어디가? 아우와. 오케이. 2대1이야. 2대1이야 이거.
나이스!
따라가야 돼. 왜 안 따라가? 나가야 돼. 됐어 됐어. 묻어 묻어. 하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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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넣었어.
마무리. 제발. 자, 내려와야 돼. 수비해줘야 돼. 수비해줘야 돼. 자, 3대2야. 가. 현세 나가. 현세 나가. 3대2야. 마무리. 아이고, 슛.
오. 파울, 파울, 넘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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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현수야, 나와야지, 이거. 나이스. Good 퍼포! 아! 잘했는데. 좋아, 좋아, 현수 good. 됐어, 하프, 하프. 아, good 패스. Nice keep. 아. 골라면 여기 세리머니 하셔도 돼요. <laughs> 현수야, 더 나가면서 받아. 그렇지, 나가면서. 그렇지, 또 돌아. 나이가 많이.
오!
골이야?
오! <laughs> 뭐야? 저래도
성훈아, 성훈씨! 아, 나이스 게임.
부감독.
멘트, 멘트.
아, 범준이 형 수비 안 해. 아!
수비하자! 수비하자!
됐다 이거. 해봐, 해봐.
오케이!
예.
아기 우리 캐티. 체인지. 가자! 먹었다, 가자! 아, 김상훈 씨! 범준이 수비 안 한다. 그렇지, 앞으로 치고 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가. 아, 됐어, 됐어, 됐어. 기다려, 기다려. 현수야, 따라가, 따라가, 계속. 현수야, 따라가, 따라가, 계속. 따라가. 들어가. Good 패스. 때려! 오케이, 아!
아!
이제는 당근이다.
이제 힘들어, 힘들어. 얘네들 힘들어.
출발! 돌아! 가! 쟤 몸이 현역이야?
오. 그니까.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 괜찮아, 괜찮아. 내려, 내려, 내려. 아, 나이스. 우와, 먼저. 저 새끼 저거 존나 좋아하네.
몸이, 씨.
와, 내려와! 고범준! 내려와! 어, 혁진 나이스. 오케이, 이제 쉽게 줘. 괜찮아. 줘. 두 패스! 2대1이야.
오! <laughs>
범준, 상원이, 혁진 나와. 쉽게, 쉽게! 서있어, 괜찮아. 그렇지, 이건. 됐다, 됐다. 3대2야, 3대2야. 나이스. 이 새끼, 몸이.
몸이 안 가!
어, 박병수 안 뛰어?
전병수, 전병수, 전병수.
전병수 미안해.
에이.
병영이가 밑에 봐줘. 나가면. 이거 수비해야지. 수비면 아무도 안 해. 됐다. 그렇지. 2대1이야, 2대1이야.
야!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아! <laughs> 내려, 내려.
내려.
범준아 들어갈 준비.
아, 그 패스.
아이고, 패스.
아, 짧았다.
가!
아, 이게 안 막네.
남정이 안 와! 남정이 안 와! 아, 잘 찼다.
존나 잘 쳤다.
병수 하나, 하나 하고 나와, 하나 하고. 아. 수비!
그치, 또 그건 사이즈 좀 작잖아.
<laughs>
아!
같이! 형제끼리 같이!
아, 좆된다.
<laughs>
팔신성이 미쳤다!
31살 미쳤다! 와!
오이!
무슨 하나. 어, good 패스. 마무리! 마무리!
야, 거기서
어이! 짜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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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마무리! 아! 건우 호흡 괜찮아? 아, 범준 나이스. 좋아, 이거. 오, 나이스, 건우. 가자! 셋, 샀잖아! 어, 잘긴 한다, 역전이. 야, 이 새끼 우리 영입하자. 쟤 선수 안 하지, 이제.
아니야, 지금 올해까지만 선수 준비해보고 있어.
아. 아, 그치, 그치, 내려! 알겠어. 야, 오늘 교체 끝. 뛰게 놔두자, 뛰게 놔두자. 어, 교체 끝. 어? 아! 야, 홍재가 해트트릭! <laughs> 어, 개못생겼어. <laughs> 어, 나이스 비. 어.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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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키퍼 잘하긴 한다. 아, 나이스 비.
우리? 어?
막았다. <laughs> 와, 씨. 가야 돼. 2대1이야. 가, 먼저 빠르게 치고 가. 오. <laughs> 노 파울, 파울 아니야. <laughs> 안 걸렸잖아. 파울 아니야.
짧은데?
줘야 돼, 이제 줘야 돼. 아.
달랬다.
오케이. 마무리, 마무리. 우리 사진도 찍어야 돼, 정한이. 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